여우와 포도밭. 며칠 동안 쫄쫄 굶은 배고픈 여우가 먹이를 찾고 있었어.
아, 힘없어. 뭐라도 좀 먹었으면 좋겠다.
여우는 사람들이 사는 마을까지 내려와 먹을 것을 찾다가 포도가 주렁주렁 열려있는 포도밭을 발견했어. 하지만 포도밭에는 울타리가 너무 촘촘하게 쳐 있어서 쉽게 들어갈 수 없었지.
울타리 틈이 너무 좁아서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겠어. 그래, 아예 며칠 더 굶어서 몸을 홀쭉하게 만들자.
여우는 며칠을 더 굶고 굶어서 몸이 홀쭉해졌어. 그래서 간신히 포도밭 울타리 틈새로 들어갈 수 있었지.
우와, 드디어 달콤한 포도 맛을 보는군.
여우는 허겁지겁 포도를 먹어치웠어. 포도를 실컷 먹고 울타리를 빠져나오려는데 이제는 잔뜩 부른 배 때문에 나갈 수가 없는 거야.
울타리에서 나가려면 다시 몸을 홀쭉하게 만들 수밖에 없겠네.
여우는 다시 며칠을 굶어 배를 홀쭉하게 만든 후에야 간신히 울타리 밖으로 나갈 수 있었지.
포도밭에 들어올 때나 나갈 때나 배고프긴 마찬가지네.
여우가 무덤가를 맴도는 이유는? 앞에서도 여우에 대해서는 많이 살펴봤지? 여우는 개와 비슷하게 생긴 포유동물로 주로 쥐, 토끼 등의 고기를 먹고 사는 육식동물이라고 했어. 하지만 먹이가 없을 때는 이야기에서처럼 산열매나 포도 같은 것을 먹기도 하지. 여우는 굴 속에 보금자리를 마련하고 사는데 종종 토끼나 오소리 같은 다른 동물의 굴을 빼앗아 차지하고 살아. 족제비과에 속하는 오소리는 굴도 빨리 파는 데다 여우만큼이나 힘도 세고 사나운 동물이야. 여우와 싸워도 지지 않을 정도로 말이야. 그런데 여우가 어떻게 오소리 굴을 차지하냐고? 여우는 오소리가 굴을 비웠을 때 오소리 굴 속으로 몰래 들어가서 오줌이나 똥을 여기저기 싸놓지. 그리고는 도망쳐버려. 그러면 오소리는 더러워진 자기 굴 속의 지독한 냄새를 견디지 못하고 결국 보금자리를 버리고 마는 거야. 그렇게 오소리가 떠나고 나면 여우가 이 굴을 차지하는 거란다. 옛날 우리나라 곳곳에서 볼 수 있었던 여우는 사실 포도 같은 과일 밭보다는 무덤가에서 많이 볼 수 있었다고 해. 그래서 여우가 사람으로 둔갑한 귀신으로 등장하는 옛 이야기도 많지. 하지만 여우가 무덤가를 맴도는 이유는 따로 있어.
보통 무덤은 산속에서 햇빛이 잘 드는 양지바른 곳에 자리하는데 산속 동물인 토끼나 고라니 같은 동물들이 이 양지바른 곳에 난 풀들을 뜯으러 자주 오지. 여우는 이 동물들을 사냥하기 위해 무덤가를 맴도는 거야. 또 무덤가는 여우가 굴을 파기 좋은 장소이기도 하단다.